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장명수 선생님입니다. 자, 한지등을, 한지등을 만들 때 꿀팁을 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로 그 몸체를 접을 때 맨 마지막 부분이 이 튀어나온 부분이 있고 들어가는 부분이 있잖아요. 들어가는 부분은 튀어나간 부분 안쪽으로 말려 들어가게, 네, 이런 식으로 접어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아직 옆면을 붙이지 말고 네, 옆면을 붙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기를 연결해 줄 거예요. 알겠지요? 네, 두 번째로는 윗면을 붙일 거예요. 윗면을 붙일 때 그 이쪽 튀어나온 부분이랑 들어가는 부분이 좀 구멍 크기가 달라가지고 잘 안 들어갈 수가 있어요. 그럴 때는 그 이렇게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과 들어가는 부분을 수평으로 놓은 다음에 수평으로 되게 둔 다음에 힘을 줘가지고 누르면 딱 소리가 나면서 들어가게 됩니다. 요령이 생기면 할 수 있을 거예요. 너무 무리하게 힘을 주지 말고 이렇게 수평이 되게 둔 다음에 서로 힘을 주면 네, 딱 소리가 나면서 들어가게 됩니다. 그렇게 넣어주면 돼요. 네, 한지를 넣을 때 한지를 그 이렇게 종이 결이 보이는 방향을 앞에 해가지고 이렇게 말아가지고 넣어주면 됩니다. 종이에 결이 보이는 부분을 보이는 부분이 바깥쪽으로 나오도록 접어주세요.